퇴근길 공기가 부쩍 쌀쌀해졌죠. 하루 만에 날씨가 봄에서 겨울로 급변했는데요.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2도 등으로 사실상 예년 이맘때 수준의 겨울 날씨겠지만 하루 사이에 기온이 10도 안팎이 뚝 떨어지는 거라서 체감상 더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 서울에도 눈이 펑펑 내렸는데요. 지금은 대부분 지역 강수 잦아들었지만 강원 영동 지역은 밤까지 눈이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눈이 그친 곳에서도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질 깨끗하겠고요. 오전까지 충청 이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모레 낮부터는 다시 초봄처럼 온화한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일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전국적으로 비와 눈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